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크립토 토마토 인사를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어제 있었던 그 자리, 만불 근방에서의 움직임이 중요하다라고 소식을 전달해드렸었는데 결국은 힘이 쫙 빠지면서 비트코인 하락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가격은 구천육백이십오 불이고요. 알트코인들 역시 비트코인의 뒤를 따라서 미끄러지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비트코인의 강세는 완전하게 끝나버린 것일까요? 오늘 그것에 대해서도 또 잠깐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일단 오늘 나온 소식들, 국내 소식을 시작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가장 크게 국내에서 화제가 됐었던 소식, 이 빗썸에 팔백삼억 원 세금 폭탄이 떨어졌고 빗썸은 일단 이것을 냈습니다. 내고 난 후에 지난주 초 조세심판원에 심판 청구를 신청을 한 것인데요. 조세심판 청구 제도는 권리나 이익에 침해를 당한 납세자가 국세청이나 관세청 등과 같이 독립된 조세심판원에 제기하는 불복 절차입니다. 빗썸 측에서는 억울하게 팔백삼억 원을 뜯겼다라면서 심판 청구를 제기한 것인데요. 빗썸 관계자는 이 같은 사실에 대해서는 확인을 해줬으나 자세한 사항은 말을 아꼈다라고 합니다. 자, 과연 빗썸의 손을 들어줄까요? 이 조세심판원이 국가의 압력을 받게 되면은 아무래도 이 팔백삼억 원 돌려받기는 쉽지 않을 것으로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뉴스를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돈 나올 것이 더 없는지 이제 백방으로 찾고 있기 때문이죠. 자, 이런 이야기를 하면 또 민감하게 받아들이시는 분들이 계실 테니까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고요. 개인적으로는 빗썸이 이겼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 소식, 테더 육천만 개가 추가로 발행된다라고 해가지고 암호화폐 시장에 모든 사람들이 들떴었으나 아직까지는 권한 허가 단계이고요. 실제 발행은 하지 않은 상태라고 합니다. 이는 다음 발행에 대한 재고 요청이라고 하네요. 이 좀 발행을 해가지고 비트코인 달러로 좀 보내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 소식은 워렌 버핏에 관한 것입니다. 이 할아버지, 이 양반이 결국은 또 씨엔비씨에 나가가지고 암호화폐 오줌을 휘 갈겨버렸다는 소식입니다. 그는 여전히 암호화폐는 아무런 가치가 없다. 현재 암호화폐를 가지고 있지 않으며 앞으로도 그럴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한 것인데요. 제가 이 부분을 읽자마자 딱 머리에 스쳐가는 사실, 이 저스틴 선이 저녁 자리에서 이 핸드폰에다가 갤럭시에다가 비트코인이랑 트론 막 오천만 개 집어 넣어가지고 주지 않았습니까? 그거 어디다 갖다 놓고 암호화폐를 가지고 있지 않다라고 한 것인지 여기다 또 엿바꿔 먹은 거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그때 장난으로 이거 손자한테 그냥 줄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정말로 줘버린 것은 아닐까요? 아무튼 이 사십억 원짜리 저녁을 사주고도 아무런 효과를 보지 못했습니다. 이 어르신이 고집이 굉장히 센데 이제 저도 좀 기분이 나쁘네요. 암호화폐가 전혀 가치가 없는데 그 사십억 원짜리 저녁은 어디서 났을까?
정말 나름 괘씸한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뭐 사실 이 워렌버핏 같은 경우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기술 회사에 투자를 한 적이 거의 없죠. 구글에도 투자를 하지 않았고 마이크로소프트도 이제 등 떠밀어서 보냈습니다. 그래서 그냥 기술을 싫어하는 사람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오죽하면 핸드폰도 아직도 폴더폰 쓰고 있겠어요. 그냥 막 음식점 같은데 투자하는데 좋아하시는 그런 분이다라고 생각하면서 넘겨야 될 것 같습니다. 자, 한편 오늘 미국 주식시장이 박살났죠. 나스닥이 천 포인트 이상 떨어지는 큰 하락을 보여줬었는데요. 그 상황에서 워렌버핏 현금 들고 기다리고 있다가 좋다고 씩 웃고 있죠. 그러면서 인터뷰에서 자신은 아직도 미국 주식시장의 상승세를 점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미국 방송사 같은 경우는 국민들을 헷갈리게 하고 불안감을 없애기 위해서 주식시장이 떨어질 때마다 이 워렌 버핏을 초청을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인터뷰를 한다라고 합니다. 사람들이 아, 워렌 버핏이 괜찮다고 하니까 정말로 괜찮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게 만든다라는 것이죠. 하여간 이 언론 플레이는 어느 나라든 다 똑같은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디지털 자산 금융업체 투프라임의 씨이오는 트론 창시자 저스틴 선이 이익 창출을 최우선 목표로 트론을 잘 이끌고 있다라면서 칭찬을 했습니다. 그는 경영학 측면에서 봤을 때 트론의 성과는 예상 가능한 것이었다. 트론은 자체 금융 서비스를 확대하고 동시에 비트토렌트 등 업계 경쟁사 및 네트워크를 인수, 영향력을 확대해왔다. 노이즈 마케팅 등 일부 홍보 활동에 있어서 비난을 받기도 했지만 트론은 현명하고 안정적인 방식으로 탄탄한 자본과 커뮤니티 기반을 구축하고 있다라고 트론에 엄청난 칭찬을 했습니다. 자, 한편 와이스 레이팅스 같은 경우는 이오스를 굉장히 싫어하죠. 최근에 코인베이스가 몇 달 전부터 그리고 최근에 이오스 네트워크 문제로 이 송금이 안 되는 그런 문제를 겪었더니 이것에 대해서 이오스 비피들은 눈이 멀어서 자신들의 약점에도 오히려 코인베, 코인베이스를 비난했다라면서 이오스를 다시 한번 공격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도대체 얘네들은 이오스를 왜 이렇게 싫어할까요? 이더리움으로 이오스를 까고 에이다로 이오스를 까고 이번에는 코인베이스로 이오스를 까고 있는데요. 혹시 이오스 직원들한테 끌려가서 맞은 적이 있는 것은 아닌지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체인링크 커뮤니티가 더욱더 긍정적인 분위기를 형성하면서 네트워크가 급성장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매일매일 체인링크 관련된 주소가 늘어나고 체인링크 홀더 숫자들도 함께 늘고 있다고 하는데요. 또한 소셜미디어에서 사람들의 심리를 바탕으로 분석을 하는 루나크러쉬 같은 경우는 여러 곳 소셜미디어 상에서 체인링크에 대해서 팔십 퍼센트 이상이 낙관적인 시각과 의견을 가지고 있었다라고 합니다. 자, 그러나 한편으로는 기사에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체인링크를 좋게 보고 욕심을 내고 있으니 오히려 조심해야 된다라는 의견을 공유를 했는데요. 자, 그 반면에 분석가들 같은 경우는 차트만 보고 판단을 하기 때문에 체인링크의 지속적인 상승을 예상하는 모습을 확인을 해볼 수가 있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 같은 경우는 체인링크의 이천십구 년 움직임과 이천이십 년을 비교를 하면서 이런 부분들이 닮았다. 그리고 프랙탈을 대비해봤을 때 앞으로 여기까지 올라갈 수 있다. 팔 달러네요. 팔 달러까지 올라갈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굉장히 낙관적이죠.
최근 들어서 이 체인링크가 잘해주고 있는 모습도 있긴 합니다만 정말로 팔 달러까지 올라가게 될 수 있을지 이제 많은 기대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오랜만에 바이낸스의 짜오짱펑이 크레이그 라이트를 공개적으로 비난했습니다. 크레이그 라이트는 사기꾼이다. scam에 투자해서는 절대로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없다. 시간이 가르쳐줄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인데요. 일각에서는 최근 크레이그 라이트가 트위터로 투자자들의 바이낸스 보관 자산 이체를 권유하는 것에 대한 짜오짱펑의 대답인 것일 수도 있다라는 의견을 제시했다라고 합니다. 자, 국내에도 크레이그 라이트를 신봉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죠. 그러면서 비트코인 에스비를 굉장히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데요. 자, 뭐 일단 시간이 가면은 알 수 있게 될 것 같습니다. scam 프로젝트인지 아닌지. 저는 항상 크레이그 라이트는 사기꾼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뭐 돈 버시는 분들은 좋은 거죠. 자, 그 다음에 위키피디아 설립자가 암호화폐 보상이 위키피디아에 악영향을 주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블록체인을 도입할 생각은 없다라고 밝혔습니다. 자, 그 이유는 이런 것인데요. 위키피디아 같은 경우는 사람들이 함께 만들어 나가는 그런 백과사전이라고 볼 수가 있는 자율적인 그런 시스템인데요. 여기 암호화폐 보상 방안이 도입이 돼버리면은 사람들이 순수한 의도를 갖지 않고 여기에 나서서 위키피디아의 취지를 망가뜨릴 수가 있다는 것인데요. 어느 정도 이해는 됩니다. 그렇다면 보상적인 부분이 아니라 정보의 정확성을 위해서 블록체인을 도입하는 것은 어떤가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면서 다음 소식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터키에서 이천이십 년 말까지 중앙은행 발행 디지털 화폐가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라는 소식인데요. 참고로 터키 대통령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 년 안으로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테스트를 완료하라고 지시를 한 적이 있다라고 합니다. 참고로 이 아이엔지 리서치 결과에 따르면은 터키는 유럽의 어떤 국가보다 암호화폐 사용률이 높으며 투자자들의 암호화폐 투자 선호도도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금 현재 독일을 비롯해가지고 터키, 스위스, 유럽 같은 경우는 굉장히 진취적으로 암호화폐를 받아들이는 모습을 저희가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유명 암호화폐 분석가 더 문에 의하면은 다가오는 오월 비트코인 반감기 이후 연간 인플레이션율이 현재 삼 점 육 퍼센트에서 일 점 팔 퍼센트로 낮아질 것이며 이는 미 연준을 포함해서 대다수 중앙은행이 설정한 인플레이션 목표치보다 낮다라고 전달을 했습니다. 또한 이 분석가 같은 경우는 이런 반감기는 매우 큰 이벤트로 비트코인 가격이 이 년 안에 이십만 달러에 이르게 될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일단 이만 달러 가고 이야기합시다. 자, 그리고 오늘 비트코인 가격이 떨어지고 있을 때 구천육백삼십 달러 이 자리를 지나가고 있을 때 비트멕스에서 고래 한 마리가 비트코인을 천만 달러치 매수를 했다라고 합니다. 대단하죠? 고래가 괜히 고래가 아닙니다. 천만 달러면은 지금 환율로 봤을 때 최근에 환율이 많이 올라가지고 백이십억이 좀 넘는 돈이 될 것 같은데요. 이 사람은 왜 샀을까요? 설마 지금 여기가 바닥?
자, 아무튼 이어서 비트코인 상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 여섯 시간 차트인데요. 하락형 쐐기상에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락형 쐐기를 뚫고 올라갈 수 있기를 바라봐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크립토 미스트라는 분석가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데요. 마찬가지로 하락형 쐐기를 보여주고 있으면서 구천사백오십 불대의 지지선이 보인다. 그 근방에서 오늘 반등했죠. 자, 그래서 이것을 뚫고 올라가게 되면은 만 천 달러까지 가게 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줍니다. 하락형 쐐기는 상승하게 될 가능성이 육십칠 퍼센트 정도가 되죠. 자, 그 다음에 조시레이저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데요. 지금 현재 비트코인 가격이 떨어지고 있으나 구천오백오십 불대 위에서 머물러 주는 것은 아주 좋은 징조다. 비트코인이 구천삼백 달러 아래로 떨어지게 돼버린다면은 하락을 주도하는 세력들이 힘을 얻게 될 것이다. 지금 현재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하락 채널에서 왔다리 갔다리 하고 있지만 상승 추세는 아직까지는 꺾이지 않은 상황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데요. 마찬가지로 또 다른 분석가도 이렇게 이야기를 해줍니다. 비트코인 가격이 구천오백오십 불대 밑으로 떨어지지 않는 한 나는 계속해서 상승세를 점칠 것이다. 반대로 이야기하자면은 거기가 이제 생명줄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인데 그 아래로 가게 되면은 추세가 다시 한번 하락 추세로 전환될 수 있다라는 소리겠죠. 부디 그렇게 되지 않기를 바라보는데요. 자, 그리고 이어서 롱숏 포지션, 어제에 이어서 롱 포지션이 구십 퍼센트, 비트파이넥스는 어제에 이어서 굉장히 높은 수준을 보여주고 있고요. 비트멕스 같은 경우는 육십 퍼센트, 바이낸스는 사십 퍼센트를 기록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어제 롱을 쳤었던 사람들 비트코인 하락과 함께 설렁탕 종업원이 미끄러지면서 들고 오던 뚝배기를 놓치면서 뚝배기가 박살나면서 설렁탕이 사방으로 튀는 듯한 그런 심정이었을 것 같은데요. 이 뚝배기가 깨졌다 이 말이죠. 지금은 반등을 또 기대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과연 비트코인 반등 이루어질 수 있을 것인지 저희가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는데요. 자, 그 다음엔 말도 많고 탈도 많은 골든 크로스에 대해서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골든 크로스가 나온다라고 해서 그 즉시 바로 무조건 가격이 상승하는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반대로 데드 크로스가 나온다라고 할지라도 그날 바로 떡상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이천십구 년 사월 이십삼일 똑같은 골든 크로스가 나왔었는데요. 골든 크로스가 나오고 나서 바로 그 다음날 비트코인은 십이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그 후에 떡상하기 시작했죠. 자, 최근에 똑같은 골든 크로스가 나왔는데요. 똑같이 하락하고 있습니다. 하락하고 과연 작년과 비슷하게 며칠 동안 횡보 및 조정 거친 후 슈퍼 떡상 나오게 될 가능성 있을까요? 있을 수도 있다라고 봅니다. 물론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요. 시간이 조금 지난 후에 비트코인 다시 한번 열심히 달릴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어디까지나 투자에 대한 조언은 아니기에 참고적으로만 들어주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또 마무리를 지으려고 합니다. 여러분 도움 되셨으면 좋아요 버튼하고 광고 영상 시청 좀 꼭 좀 부탁을 좀 드리, 드립니다. 저같이 작은 유튜브 채널 같은 경우는 이 하루 벌어서 하루 먹고 살기 때문에 매일매일이 그냥 전쟁이에요. 그래서 오늘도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부탁을 전해드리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